빠른 템포로 컷 전환되면서 영상 시작됩니다. 돌기둥 로고가 터지고 오리지널 로고 등장. 실루엣 아트 스타일을 팝컬러로 표현했죠. 저 포즈가 처음엔 진짜 보기 싫었는데 지금은 저 포즈들이 없으면 너무 허전해요. 기둥 속 사내들 등장했죠. 트랜지션, 크래커 볼레이를 휘두르는 Jojo, 리사리사죠. 옷을 벗고 등장하는데 Jojo가 샤워하고 나올 리사리사를 훔쳐보는 씬이 있었죠. 전투조류의 핵심 에이자의 세키세키죠. 세키세키를 노리는 수많은 흡혈귀들의 손이 바스러집니다. 슈트로하이무죠. 러프 애니메이션으로 표현된 와모우의 신의 모래 폭풍, 섭씨 500도씨의 혈액을 내뿜는 애시디시, 휘체활도의 카즈까지 웅장합니다. 최후의 전투를 준비하는 시저와 Jojo, 세키세키를 손에 넣은 카즈, 캐릭터들 뒤쪽으로 죠죠의 기묘한 영문 제목이 보이죠? 드디어 나옵니다. 샤봉 런처! 시저의 머리띠를 매는 조셉 조스타 고요합니다.